You have passport with you? Where you come from?
치앙마이.
Wow.
Yeah. 키 motorcycle from มาจาก 치앙마이.
มาจาก เชียงใหม่โอ้ โหเก่งมากเลย
Yeah. <laughs>
เลย
สวัสดีค่ะ
ยินดีต้อนรับสู่โรงแรมเพนินซูล่านะคะ Sure, have a seat.
So can I sit? Yeah.
Mr. You book under Superior with the king size bed, but this time we upgrade your room to be deluxe room with the king size bed. Restaurant that you would like to book for the dinner. So we have two kind of restaurants. So the first one is will be Thai restaurant. 1, 2, 3, 4, 5, 6.
응.
들어가서.
응.
สวัสดีครับ Good afternoon, welcome to the Peninsula Bangkok.
그렇구나.
The bed, and we also have the charger for your
아, 오케이.
아. 페닌슐라방콕 deluxe room으로 업그레이드 받았고 여기가 룸입니다. 이렇게 큰 TV가 있고 삼성 TV네. DVD. 뭐 가구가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좋네요. 오, 이게 뭐야? 팩스야? 팩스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방 전체. 여기는 view가 진짜 멋있는 것 같다. 짜오프라야 강을 내려다보는 view가 멋있다. Welcome fruit. Welcome fruit로 배를 줬네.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커피 머신하고 이거는 얼음이겠지? 여기 물이 4병 있고, 이게 얼만지. 아, 나를 유혹하네, 초콜릿이. 이렇게 안쪽으로 가보면 옷장이 옷걸이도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대, 여기 우산 있고, 여기 딱 페닌슐라 찍혀져 있는 드라이기. 이쪽에는 브러쉬랑 이거 금고가 있네. 여기다가 짐을 가져다 주고 가셨고요. 이렇게 창은 열 수 있는 건가? 아, 여기서도 이렇게 시내 view가 보입니다. 방콕 시내. 이제 화장실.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엄마야. 이렇게 가운 이쪽부터.
여기는 변기, 또 샤워캡, 바디로션, 그리고 face towel, 이렇게 수건, hand towel도 양 옆에 하나씩. 욕조도 깔끔하게. 이게 타올이고. 아, 타올, 타올 하나가 어디 갔지? 아, 저기 있구나. 여기는 욕실. 이렇게 하면 방 구경 끝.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아니, <laughs> 속만 다치라고, 속만. 뭐. 아, สวัสดีค่ะ. 수영장은 สวัสดีค่ะ. 수영장은 이렇게 생겼네. 근데 비 오는 거 아니나?
그러니까.
그냥 저쪽으로 갈까? 여기 앉아.
이렇게 분위기 가면
그래? 아, 가방 놓고. 풀장. 이 앞쪽으로는 애기들. 나한테 딱 맞는데?
사람이 아직 안 맞.
바로 앞에 짜오프라야강. 방콕이다. 신난다. 자, 아이콘 시암으로 배를 타고 갑니다. 페닌슐라. 성카. Thank you. 페닌슐라 보트입니다. สวัสดีค่ะ. 저쪽에 앉아. 이야, 아파라. 출발. 와, 배를 타네. <laughs> 와, 금방 왔습니다. 3분. 도시의 쇼핑몰은 다르다. 오, 너무 좋아. 날씨가 좋아서. 다시 갑니다. 안녕. 명품관에 왔어요. 아, 좋다. 호야, 호야.
기분 좋아?
우와, 겁내 화려해.
글자도 나오네.
글자로 나온다고? 아, 이건 너무, 너무 실망인데?
tuna 샐러드. 아니, 이것이
친 거예요?
여기도 즉석 샐러드 코너. 아니, 풀대가리가 단데? 아니, 이렇게 풀대가리가 달 수 있어?
아, 근데 디저트는 좀
진짜, 딱 디저트만. 그게 문제라.
진짜 afternoon tea 먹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1200 얼마?
Afternoon tea가 그렇게 비싸요?
응, 그게 비싸요.
아, 다행이다. 여기 버거랑 피자랑, 타이 코너랑, 포함은 돼 있고, 아, 다행이다.
자기는 따로 시킬 수 있는 거야.
나는 저게 단 줄 알고 진짜 식겁했네. 첫 번째 그릇. 이것저것 담았는데, 딱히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많이 먹겠지? 똠양꿍. 아, 맛있겠다. 조명이 이뻐서 색감이 이쁜 것 같아.
와, 너무 이뻐. 그거 진짜 맛있겠다.
스테이크. 아, 근데 얘는 좀 맛있을 것 같아. 아, salmon. 이건 뭐야, 근데? Salmon 스테이크 같은 건가? 저 디저트. 호기심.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어디더라? 여기지? 일찍 일어난다고 일찍 일어난 것 같은데. 그러네. 조식에는 즉석 코너가 신기하다고 또? 그치? 어떻게 디너에선 안 하고. 여기 하자, 여기. 그래.
Would you like tea or coffee?
무거워. 그리고 여긴 즉석면. 인디안 커리. 아, 안쪽도 더 잘 돼 있네, 어제보다. 진짜 신기하네. 용안도 있고. 그 맛있다는 망고가 없는데? 여기 계란. 신선한 망고, 맛있겠다. 망고 여기 있다. 이게 그 유명한, 근데 일반 망고인데. 신기하네. 한번 먹어보자. 네, 첫 번째 접시를 퍼왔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요거트랑 커피도 나왔네. 커피부터 한 잔. 하나, 하다. 두 번째 접시. 이 푸딩 진짜 맛있고, 빵은 정말 다 맛있어 보이고, 누들하고 딤섬하고 조식이 대박이다 진짜. 디너보다 조식이 한 10배 좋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지막으로 조식을 끝냅니다. 좋다. 물하고 어제는 주지 않으셨던 빙수? 빙수 같은데? 그치?
그런 느낌이 지금 약간
빙수를 주셨다. 수영장에서 너무 좋아. 신나 신나. 오늘은 하늘 이쁘다. 뭐 저기서 무슨 분수쇼 한다고?
지금 하고 있네.
아, 저기 하고 있는 거야? 분수쇼를? 아이콘 시암. 마지막 아이콘 시암입니다. 저희는 내일 치앙마이로 돌아갑니다. <laughs> 아무래도 지금 태국의 코로나가 확산도 빠르고 심각한 상황까지 이르러서 혹시나 파타야 갔다가 격리 대상이 될까봐 그냥 빠르게 치앙마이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와, 3일 거쳐서 치앙마이에서 방콕까지 왔는데 2박 3일 놀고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미치겠다. 아, 정말 왜 우리한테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지 정말 미치겠지만 방콕은 너무 아름답네. 지금 아침 먹은 게 아직도 배가 안 꺼졌는데 또 저녁을 먹으러 가야지. 아무튼 오늘 저녁 그리고 내일 아침 조식을 또 배 터지게 먹고 부지런히 치앙마이로 가봐야겠네요. 피타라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파랑. 되게 조용한 느낌인데? 가칸카.
괜찮네.
응. 아, 어두워서 하나도 안 찍히는구나. 스프하고 에피타이저에서 3개, 그리고 이제 main dish에서 3개, 그리고 디저트 해서 3개를 시킬 수 있답니다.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나와. 그냥 먹자. 너무 인위적인데? 와, 이렇게 첫 번째 세 가지 음식이 나왔습니다. 대박. 와, 또 나왔어. 헐.
ตัวฟูครับ Duck curry
대박이다. 한 번에 그냥 다 줬어. 이 조그만한, 아니, 여튼 뭐 이건 새우튀김 같고, 이거는 두부튀김 같고, 이거는 red curry, 이거는 팟타이. 우와, 지금 9개 시켰는데 6개가 아무 에피타이저가 뭐야? 왜 에피타이저를 굳이 나눠? 한꺼번에 다 나와서 지금 상이, 예, 그렇습니다.
하나대로 먹으라는 소리지.
빨리 먹어야겠네요. 마지막에 이름 쓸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 예쁘다.
Coconut mustard. Deep fry banana with ice cream.
아, 코코넛 크림 커스터드. 그리고 이거는 바나나 튀김이랑 아이스크림.
불을 켜면 아, 너무 시원하고 행복한 우리 방이 나온다. 오, 이것 봐, 역시. 이것 봐, 이렇게 귤을 하나 또 줬잖아. 팁을 드렸더니 welcome 과일을 또 주셨어. 그러면 우리 처음에는 배 먹고 사과 줬고 그리고 귤까지 줬네. 그럼 침대도 이렇게 저녁, 아이고, 치울까? 아, 먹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밖에서 먹자 그래도 마지막인데. 이렇게 지금은 다 한가하게 준비 중입니다. 진짜 딱 한 팀 있나 본데? 똑같습니다. Egg. 모든 게 다 똑같아요. 조용한 것 빼고는. 우선 이제 체크아웃을 하러 갑니다.
You wanna check out? Yes, good.
Do you have the deposit like for the center as well?
And I checked the deposit, the receipt.
Yeah, it's 6,000 Thai baht.
아, yes, <laughs> it's 3,000.
<laughs> Sorry.
안녕. 이 앞은 나와보지도 못했네.
뭐 나한테 뭐가 있어?
<laughs>
이거 뾰족한 게 뒷부분 아니었나?
어, 맞아. 응? <laughs>
Where you going?
치앙마이.
เชียงใหม่โอ้โห
Yeah. <laughs> We should go until today. <laughs> It's far.
อ๋อ
<laughs>
How long from Bangkok to เชียงใหม่ ไป Yes.
아, by motorbike? We take 3 days to coming.
อ๋อ อ๋อ
Yeah, but the situation, so we do better to go back today. Yeah, we hope so.
เนี่ย Have good day นะ
Yeah, ขอบคุณค่ะ Bye. 오빠 사정 얘기하고 있어, 내가. 아, 웃기지? <laughs> 억울해. <laughs> 모두에게 다 알릴 거야.
이건 비밀 너무 됐구만. 잘 있어라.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들을.
옵스. 그러지 마요, 우리한테.